어디가 안 좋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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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 앞 겨드랑이 말고 뒷 겨드랑이.
이거 왼쪽 손?
여기 양 여기가 유독 더 심해요.
존댓말씀. 야,
이쪽이.
거기하고 저쪽도?
응. 그러고 어깨는 여기 있죠. 어깨 이렇게 있으면 딱 여기 내 손 이렇게 차라락 이렇게.
음, 음.
응. 여기 안 이쪽도.
두 개가 다?
응. 그러고 목 목은 뒤에서 누가 이렇게 팡 때려놓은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너무 아파.
그, 그러면 그동안, 그동안
거북목이네, 거북목.
어, 너무 아파.
뭐, 뭐 치료했어, 그동안?
마사지.
도수 치료? 마사지?
근데 안 나.
안 나.
아니, 그러면 다 아프네. 아, 안 아픈 데가 없이 다 아프다는 거네? 야, 큰일이다. 벌써 아프면. 손도 여기가 아파?
응. 여기가 아기가 여기 뭐냐 누르지도 못하게 여기 아파.
웬일이냐. 일을, 그, 이거 다 직업병이야.
진짜 저 직업병이야.
그지? 큰일 났다, 야. 돈 벌면 뭐래냐, 이거. 여기를 내가 눌러볼게. 아픈가 봐.
어, 진짜 아파.
여기하고, 여기하고 어디가 더 아파?
여기 여기. 여기는 견딜만한데 여기는 너무 아파.
여기 왼쪽? 아, 여기가?
응, 아 거긴 너무 아파.
아, 요거.
여기는 파스를 하루 하나씩 꼭 붙이고 살아.
어머머.
못, 못 살아.
못 살아.
너무 아파서.
이거 좀 올려봐. 이렇게 하면, 요런데 여기 흉터 있잖아.
응.
여기 와봐. 일로 와봐. 엄마 일로 와봐.
아, 나 부...
여기 있지. 하여튼간 표시는 안 되다가 얘를 놓고서
음.
안으로, 야, 내 말을 들어봐야지. 여기를 잡고 요걸 이렇게 해서 안으로 집어넣어.
너무 세게 누르는 것 같아.
세게 눌러야 돼. 되게 아프게.
아.
힘을 너무 많이 주네.
그래. 내가 무슨 힘을
네가
이모 너무 부들부들 떨려서 뼈, 뼈가 부러질 것 같아.
줘. 봐, 아니야. 아, 뭐, 아유, 봐봐라.
아!
됐어.
어떻게 더 아파.
됐어. 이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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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서 이렇게 와. 울지 말고. 아까부터 더 아픈가 덜 아픈가 말해봐.
안 아파.
안 아파?
응. 괜찮은데?
그래, 너 소리 지르는 만큼 안 아파.
응. 어, 진짜 괜찮은데? 어, 진짜 괜찮은데?
신기하잖아.
아, 근데 여기는 여전히 아파.
그, 거긴 안 했어, 난.
아, 그래? 응.
넌 할 때가 지금 많어. 여기, 여기, 요거 한 거 지금, 요거.
어, 여기 진짜 안 아파.
네가 목 때문에 나봐. 그 다음에 이제 어디가 안 좋아?
여기.
어깨 찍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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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모 딱 눌러봐, 여기, 여기.
어. 그래, 그래. 그럼 눌러, 누르기는. 이렇게 했고, 여기서 여기야. 여기는 또 여기 눌러갖고 이렇게.
막, 아!
소리 지른 만큼도 안 아파. 이제 나봐. 또. 하나, 둘, 이렇게. 내가 안 해야 되는데.
아, 진짜 아파.
엄마는 거 이제 발, 야, 이렇게.
아우, oh my god.
찾아봐. 진짜로 쭉쭉 나게. 그 안에도 해봐.
아우. 어,
어딘가 찾아, 네가 속에.
어, 어떻게, oh my god.
발가락 속에.
어쩜 이렇게 아플 수가 있어?
네가 목이 이렇게 아픈 거지, 그러니까. 눌러, 눌러.
아우.
또 이쪽도. 사이사이 해봐.
아우. 아, 너무 아파.
그리고 목을 살짝 돌려봐. 이렇게 돌려, 도리도리.
어, 좀 개푸네.
가벼워졌어?
어.
이 목이 한쪽이지. 근데 발이 둘이지. 그럼 이쪽 발에서 또 해야 돼.
어, 좀 개벼워.
이쪽 발 줘봐.
어, 좀 개벼워.
가벼워졌어? 여기서도 찾아야 돼. 이렇게 하니까 내가 손이 망가지는 거야, 이게. 요렇게,
거긴 아니야.
이렇게 어딘가인지를 몰라.
아, 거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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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다.
여기야? 거기에, 거기에. 거기 생각, 거기 잘 찾은데 거기 눌러. 본인이 눌러.
여기.
엄지를 찾아서 눌러야 돼.
아우.
그래, 힘이 줘. 아픈 거, 네가 아픈 만큼 목이 아픈 거야.
아우.
그만큼. 발가락 안 끊어져. 목 돌려봐. 느낌이 어떤가?
어, 좀 개펀데.
목이 가벼워졌나 안 가벼워졌나?
응.
그렇지?
응.
이거 안마해도 안 되고 가서 뭐 도수치료도 안 돼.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 침 맞아도 안 돼.
어, 진짜.
갈수록 시원해.
응.
줘봐, 일로 와. 어깨도 이쪽 하면 맞아 하면 시원해.
아.
여기도 이제 어깨, 이, 어깨 할 거야. 여기도. 저쪽 어깨. 어딘지 몰라. 찾아줄게. 눌러. 여기야?
아.
눌러. 요 사이다 뼈와 뼈 사이다 눌러. 사이다 눌러. 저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위로 올려. 위로 올려야 돼. 위로. 세게 해야 돼. 아프게. 그래 네가 어깨가 안 아픈 거야.
여기, 여기.
그래.
어머.
그리고 나서 어깨를 좀 돌려봐.
아.
놓고 어깨 돌려봐. 느낌이 어떤가.
어.
느낌이 어떤가. 어, 그러면 좋아지는 거야.
어깨는 가벼워.
어깨 가벼워졌어?
어깨는 가벼운데 여기, 여기는, 여기는 계속 결려.
거기는 또, 거기는 또 여기서도 해야 돼. 여기서 찾아야 돼.
아, 뭐 이렇게 아픈 데가 많아?
아까, 아까 발에서 여기, 여기서 했지? 손에 이게 발이 다른 엄지발이잖아. 새끼발가락 옆에. 여기서 찾는 거야. 여기서 어딘가 또 눌러볼 거야, 내가. 자기가 눌러. 그렇지. 여기서 위로. 뼈와 뼈 사이다 대고 눌러, 위로.
어, 되게 아프다, 이거.
아픈 만큼 여기가 아프다니까, 어깨가. 눌러봐.
어.
그 다음에 네가 어깨를 한번 돌려봐. 느낌이 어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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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픈 거 없어졌어. 어, 없어졌어.
없어졌지? 시원하지?
어.
네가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또 이쪽도.
어머, 진짜 여기. 어, 이제 안 아파.
이쪽도 아프다 그랬지 아까?
응.
이걸 그래서 사서 여기다 붙이는 거 네가 맨날. 여기 여기 여기.
아우, 음, 아우, 진짜 여기 더 아파.
그렇지. 아픈 만큼 얘가 아픈 거야. 밀어. 밀어봐 네가.
아우.
밀어. 쭉 밀어. 얘가 통증이 있는 만큼 얘가 아픈 거야. 어느 정도 누르고 네가 놔. 놓고서 이제 어깨를 이렇게 돌려봐. 어깨도 돌리고 목도 돌리고.
누르는 만큼 시원해.
어.
그래서 계속 붙여놓는 거야, 이렇게.
어, 아까보다 좀 덜, 좀 괜찮아.
목도 돌려봐, 목도. 그 다음에 또 아까 어디 안 좋다 그랬어? 무릎?
골반.
나랑 똑같네. 골반 일로 와. 나 여기 다 붙인 게 익은 것 좀 봐. 골반?
나랑 직업병이 똑같아.
손으로 하는 거라 그래. 여기 눌러. 이쪽 골반이 이쪽이야.
어, 여기 있어. 그리고 여기가 평소에도 아파.
그럼 골반이 아픈 거야. 그럼 이게 빵빵하다 그러면 궁뎅이가 아픈 거야.
어, 여기도 평소에도 아파.
근육이 땡긴 거야.
그리고 앉아있지 못해. 궁뎅이가 너무 아파서.
나랑 똑같네. 그 찬 데 있으면 절대 안 돼. 따뜻한 데 있어야 돼.
그리고 이게 너무 아파.
눌러.
뭉쳐있는 느낌같이 아파가지고 손가락.
그래, 누르라니까. 갈라진 거야. 여기가 좌골 엉치야.
어! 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허리 엉치고. 여기도 아파?
아우!
<laughs> 여긴 또 심장인데 너 여기 아까 아까 눌러갖고 아, 아프다 그랬어 이거?
어, 어.
아파?
나 심장 아파.
음, 여기 해볼게 내가. 에이, 손 이거 안, 안 할라 그랬다 또 해네.
아!
가만 있어봐. 이제 눌러볼게. 아픈가 봐. 아파 안 아파?
어, 괜찮아.
덜 아프지?
어, 어.
이거 또 한 번 누르면 더 덜 아파. 네가 눌러 이제.
어, 진짜.
내가 팔 아프니까.
한 번 눌렀더니 쑥쑥 아프네.
여기서 그래 이렇게 꽉 눌러. 그렇지.
아, 여기는 아픈데.
여긴 아파도 팔은 하나 없어도 살아.
여기는 아프. 어,
심장은 멈추면 죽는 거야.
어, 여기 괜찮아.
놔봐 이제 놔봐. 여기도 눌러볼게. 아픈가 봐.
어, 괜찮아.
아까부터 세게 눌렀지?
응, 응.
안 아프지?
안 아파, 안 아파.
그 다음에 여기서는 또 요건 숨 쉬는 옆에 폐야. 어, 횡격막.
아! 아! 아!
야, 일어서 봐. 또 여기 눌러봐. 여기도 눌러봐. 또 아픈가? 안 아프지?
어, 안 아파, 안 아파.
신기하지?
응.
이 횡격막이 막히면 그래. 그리고 또 이,
그리고 여기 가끔 여기도, 여기도 부, 아프다? 임파선?
그거 다 혈액이 안 가서 그래. 여기서 해야 돼. 이거 올려봐. 돌려봐. 시원한가?
어, 어, 목이 진짜 개운하다.
목이 개운하면은 눈도 맑아져.
응. 목이 진짜 개운하다.
여기 여기 눌러봐. 아픈가? 어깨 돌려봐. 어깨도 뭐가 붙었다 떨어진 것 같지?
어, 훨씬 나.
시원하지?
훨씬 개운해.
그래.
근데 아직 여기 조금 약간 있긴 해.
그러니까 계속 해놓은 거 계속. 자기가 자기 관리.
여기는 다 없어졌어.
다 없었어? 너무 빨리 고쳐.
여기, 여기만 약,
좌우지가 이 머리는 하늘이고 요 몸뚱아리 밑에는 땅이야. 그 사이에가 목이야. 그래서 목숨이야.
괜찮아.